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Bye.
씨발.
<laughs>
네.
일단 잡았다. 아, 그냥 써?
네.
와, 그걸 쓴다고?
인포땀.
터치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못 죽이면 죽어!
아, 조졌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못 잡으면 접어줘.
<laughs> 삼촌이요?
아무리 그래도 아직 삼촌 드립에 긁힐 나이는
제가 조카죠?
오케이, 좋대.
맞습니다. 젠장.
아, 제가요? 아, 감사합니다.
오, 뭐야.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어른이야?
아니요, 저 9살입니다.
저 8살이에요.
7살.
다들 애기 놀리는데 진심이네요.
한 살 이러니.
한 살이요? 막내네?
한 살은 진짜 솔직히.
한 살이면 나보다 어려.
한 살이면 피지컬 제일 좋을 때니까 캐리해주세요.
어릴수록 반응 속도가 빠르다는데 한 살이면 얼마나 잘할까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9살 맞는데?
아우, 레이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사람을 못 믿죠?
안 줄 거야, 난.
속고만 살았나?
전 제 손에 스파이크가 없으면 분리불안 증세가 있어서 얼른 받아내야 합니다. 때리면 눈치껏 줄 줄 알았는데 이 친구도 강적이네요.
어? 투자하시는 건가요?
스파 제가 챙길게요, 제트님.
아, 이미 드셨잖아요.
발로란트 하면서 이렇게나 보이스 쓰는
싫어요? 그래 드시던가.
Thank you.
사람들 많은 건 처음이에요. 아, 한 명은 걸스네요.
뭔 개소리야!
네네. 어디 가나요?
아무데나.
이
내일 또 써야 되지 않나? 내가 쏘는 거지.
제가 엔트리입니다. 갑니다.
약화에 선빵까지 맞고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주신 목숨
와, 이거 이쁘다.
예쁘지?
감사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스파 설치하겠습니다. 연막에 총구 보였죠? 바로 연막샷.
A 간다 해줘야 돼.
양념만 잔뜩 치고 갔습니다.
못하기만 해봐.
진짜 후불면 죽어, 테오. 아, 잡았네. Nice. 오, nice.
늘 그랬지만 버스로 1승 편안하게 챙기고
Nice, nice.
캐리?
시작합니다.
Sitting? 네, sitting이 뭐예요?
이런에.
그냥 뒤로 하면
아니, sit, 앉다, sitting, 앉는 것.
발린이 농락하는 악마 같은 고인물 녀석.
앉는 것? 앉는 게 뭐야?
하지만 저도 만만치 않습니다. 앉는 게 뭔지도 모르는 빡통이라
앉기, 컨트롤,
아, 앉기를 잘, 아, sitting?
오히려 그를 더 자극했습니다.
바꾸자.
C, S, I,
바꾸자. 팬들 바꾸자.
제가 토종 한국인이라.
T, C, S, I, T,
싫은데?
Sorry, sorry.
S, I, T, T, I, N, G, sitting.
SITT?
예, 알겠어, 알겠어.
아, sitting.
아, 잠깐만, 잠깐만. 세지님, 세지님, 세지님. 잠깐, 잠깐, 아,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영어
아,
진짜.
잘하시네요.
밴달, 아, 진짜.
토익 만점
제발.
오히려
아니, 아니.
받겠어, 그러다가 아주.
깜짝이 되겠어?
아니, 아니. 아, 진짜 에바잖아.
그나저나 보이스가 완전 시장바닥이네요.
에바잖아.
시끄러워요, 시끄러워.
스파가 B쪽에 있는 걸 확인하고 방향 틀었습니다.
우리 B인 것 같은데? 우리 B로 가는 중?
근데 이 녀석들 그냥 스킨 당근 중이었네요.
진짜 다소 핑크핑크한데?
이머저씨, 도움, 도움, 도움.
우리 팀이 A에서 소란을 피워준 덕분에 B는 그냥 텅 비었습니다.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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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도움, 도움.
편안하게 스파 설치해주고 되돌아올 상대 잡을 준비만 하면 되겠죠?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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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세이지, 힐.
갑자기 왜 이렇게 up됐어? 오, nice.
야, 뭐야? 야, 에이스?
오, 뭐야,
근데 우리 팀이 너무 잘하네요.
Nice, nice.
까불지 말고 열심히 도구 역할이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인지.
레이나 형, 아니, 누나 보내줬네.
아, 도움되는 스킬 써주는 거?
나보고 닥치라며.
내가? 내가? 내가?
반달 갈까? 아, 여긴 팬텀이 좋았어.
저,
남자예요?
자기 일에 집중하는 남자가 매력있다고 하죠.
아니, 여자예요?
저도 하나에 몰입하면 엄청난 집중력을 가졌는데요.
네네.
이처럼 몸에 불이 붙어도 모를 정도입니다.
실례합니다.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아, 너무 뜨거워.
제 매력에 빠지셨다면 구독, 좋아요, 싸다구까지. 가볍게 비설하고 해체 방해하는 상황입니다. 아이소는 창문, 클로브는 CT에 있네요.
아, 클로브 135.
나 힐 줘, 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로브클 135. 메인 보자.
힐. 아니, 힐 달라니까.
아이고, 뭔 스카만 보냐.
닉스 위치가 불분명하긴 한데 롱이든 백 사이트든 해체하기엔 시간이 빠듯하겠죠? 어차피 주총도 없고 같이 죽겠단 마인드로 사이트에 남았습니다.
못한다. 해체 못해.
근데 총이 생겼네요. 삶에 미련이 생겨버렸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아이고, 죽기.
잡혀간다고요? 아, 맞아. 근데 저도 9살이라 괜찮아요. 어린 나이에 불장난 같은 느낌?
초대 안 했잖아.
또, 초대를 할 수 없습니다.
친추가 너무 하고 싶었던 애기.
그래? 너가 싫은가 봐.
너무 괴롭히고 싶은 귀여움이긴 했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파티 못 걸게 놔.
마이크 키고 내가 판단해서 말해보라고요?
거짓말. 아, 그거 무조건 초대 못 걸게 해놓은 거잖아.
아니요, 저는 걸리던데요?
맞아, 그거 있어.
하지만 내가 생각보다 너무 똑부러져서 안 속습니다. 요즘 애들 똑똑하네요.
레이나 누나.
왜?
이번에는 A 공격. 빠르게 연막 깔고 진입했습니다.
아, 쉣.
연막에 구멍 뚫려 있는데 오히려 좋습니다.
야, 뚫려있네? <laughs> 연막에 구멍 뚫려있었구나.
덕분에 1kill 먹었으니까요.
이거 제대로 깔아야겠다, 다음부터.
그래.
얘들아, 가볼까? 아이야.
아, 아파, 아파, 아파. 힐, 힐.
A
어머.
아, 나와.
사이트에 셋 다 있는 거 파악되자 바로 연막 깔고 B로 넘어가는 훌륭한 판단. 근데 왜 스파가 너한테 있니, 제트야?
나도 넘어갈래.
삐가, 삐가.
이게 아직이야. 설하면 와.
싫은데요? 갈 건데요?
아니.
반응이 찰져서 아주 깨물어주고 싶습니다.
직진.
내 말 안 들어. 왜 내 말 안 들어?
아쉬운 거고.
아니.
그렇게 스파 터지고 승리!
아이야.
확인요 하니까 조금 서운한데?
아이요?
구름이요? <laughs> 아, 맞아.
아니,
구름은 내가 없죠.
그니까.
요렇게 깔면 안 보이겠죠?
이번엔 빈틈없이 확실하게 연막 깔아줬습니다.
이게 아닌가? 이름 뭐더라?
아이언은 피어 아니야?
도망쳐!
나, 빨리, 빨리, heal, heal, heal!
떼쓰는 잼민이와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바이.
눈치 없는 아저씨, 그리고 자기 포지션 겹쳐서 열받은 꼬맹이. 다시 보니 아찔한 조합이네요. 죽긴 했지만 앞에 클로브는 잡았고
일단 잡았다.
네.
아, 했어?
저기 뒤에 있다는 info도 땄으니 이득입니다.
와, 그걸 쓴다고.
인포 땀.
파치템. 못 죽이면 죽어.
아, 조졌다.
못 잡으면
그게 무슨 소리니?
영백이 형.
아무튼 다행히 접진 않아도 되겠네요.
넵.
눌러봐. 이거는
발로란트는 선수 간 유니폼 교환하는 것처럼 스킨 주고받는 문화가 있나 보네요.
미안해.
이거 원래 내 스킨이야.
<gasps> 뭐야, 제트.
이건 좀 무서운데?
아마 스킨 뺏기고 멘탈 나갔나 봅니다.
아, 제트 귀여운데?
네 상대는 나.
나 참외한테서 제트로 갈아타야겠다.
아니, 왜 나야?
어, 씨.
아니, 왜 나야?
클러치 치킨 세 마리.
치킨 3마리?
에이스 각이다.
못 참지.
말이 나 오늘
스킨 50마리 갑니다.
치킨 50마리?
어, 저기를
이건 무조건
아, 진짜
50마리면
클러치해야 합니다.
85예요.
딜할 만한데, 저기랑?
50마리면 다 같이 나눠 먹어도 5마리가 넘죠?
80?
얼른 협상해야 하는데 채팅이 말썽입니다. 참고로 독수리 타법 아니고요. 발로란트 채팅은 빨리 치면 키가 씹히던데 이거 나만 그런가?
나가면.
너무 억울하네요. 마음은 급한데 전체 단축키도 까먹어서 한마디 한마디 한참 걸립니다. 결국 협상 실패.
오, 다행이다. 오.
아.
오, 설마 안 할 줄 알았네.
어, 뭐야, 잘한다. 나이스. 아, 나, 잠깐만, 나 연막을 안 까는 거지. 아, 씨, 나 너무 개판을 깔았네.
다시 A 공격. 그냥 레이나가 다 박살내서 손쉽게 설했습니다.
저 뒤지.
레이나.
잡으셈.
오케이. 내가 먹어야지.
그리고 하나 남은 찌꺼기 주워 먹고 이겼습니다.
아, 디디디.
예?
아, 근데 영백이 형은 뭔가
욕탕 밀었어요, 뒤조심.
스트리머 같아.
욕탕 밀었어요, 뒤조심.
스트리머 재질이야.
스트리머 재질이 뭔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길 잘했네요.
형, 들키면 안 돼.
왜 들키면 안 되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작은 채널이라 들킬 걱정도 없습니다.
좀 더 귀엽게 해주세요.
잘하죠? 두 달 치고 잘했죠?
뭔진 몰라도 저도 받고 싶었습니다.
쭈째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내가 샀는데.
뭐가 습이죠? 아!
아니.
개 잘했죠? 뭐야, 나 롤 도고 있었네. 미안하다.
상대는 어느샌가 4명이 되었습니다. 근데 한 명이 없어도 별로 티가 안 나네요. 우리 잼민이 죽어서 너무 서러운가 봅니다.
아, 땡깡거리지 마.
그래도 싸움도 안 나고 멘탈 튼튼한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 공격, 세이지와 레이나는 B로, 나머지는 A숏으로 왔습니다.
일단 던져.
근데 상대가 A 올인이라 오히려 쪽수에서 밀리네요. 그냥 빼고 B설하면 되지만 테토남은 그런 거 없습니다. 오직 직진할 뿐이죠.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니,
4대5 싸움에 너무한 거 아닌가 싶겠지만 호랑이는 토끼를 잡을 때에도 최선을 다하는 법입니다.
해주면 뭐 해줄 거냐?
절대 꽁승이라고 신난 거 아닙니다.
안 해.
뭐야? 예?
아싸답게 혼자 B에서 궁상 떨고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관심은 끌지 못했고 다 A로 놀러갔네요.
근데 막
아,
또 순간적으로 럴 본능이 튀어나왔습니다만 다행히 정신 차리고 A로 복귀.
세이지 형이
아, 나도 모르게 또 널 돌 뻔했다. 나도 키라고 기회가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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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개잘 추네.
많이 늦었지만 다행히 한 입 남아있었습니다.
아이.
일단 브론즈긴 한데.
결국 다음 라운드는 못 참고 럴 돌았습니다. lurking 도는 연막 역하다고요? 체임버 원챔 시절 lurking하란 말만 수천 번 들으면서 lurking 습관이 DNA에 새겨져 버렸습니다. 그니까 다 당신네들 때문. 죄송합니다.
뭔가 게임을 지금 개판으로 하고 있는데 <laughs> 왜 이기는 거지?
하지만 아무튼 이겼으니 된 거 아닐까요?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선물.
아닌가요? 맞겠지?
그런 듯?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lurking.
슈가 왜 이렇게 낮아?
이번엔 죄다 목욕탕으로 돌았네요.
형, 그러면 브론즈 2인 나는 뭐가 돼?
목욕탕은 너무 멀어 연막도 못 깔아주는 바람에 그냥 시원하게 뚫렸습니다.
아이언이 뜨는 거지.
예.
이래도 정치질 하나 없는 순박한 친구들이네요.
요이.
와, 영백이 0 있는데?
아이언 말 안 되는데? 자, 초대하실 분.
이분은 투자자 유치에 굉장히 적극적인 점을 봐선 스타트업을 하시면 잘 나갈 것 같습니다.
제트야, 이래서 너가 안 되는 거야.
발로란트의 미래가 밝네요. 간만에 좋은 총기 구걸법을 배웠지만 차마 따라할 엄두는 못 냈습니다.
저런 식으로 투자하실 분도 나쁘지 않은데? 물론 나한테 투자 안 하겠지만.
제가 주제 파악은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미안해.
한번 버텨보시지.
다급한 와중에도 마이크 켜는 건 잊지 않는 철두철미함.
아, 제트 개귀여운데.
살짝 소름이었습니다. 인생 2회차 아니야?
아, 게임 재미가 없어.
아무튼 승리!
GG.
지지.
팀원이 거의 다 소통하는 게임은 발로란트 하면서 처음이었는데 재밌네요.
바꿔?
다들 팀보 많이 하면 좋겠습니다. 화난 사람들만 빼고요.
꼭 화난 사람들만 팀보하더라.